안녕하세요 여러분, 저예요. 지금 제가 오늘은 썰을 준비해왔는데요. 빨리 나가야 돼서 빨리 화장을 하면서 풀어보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썰은 밴쿠버에 왔을 때 얼마 안 돼서 지갑 잊어버린 썰입니다. 제가 그때 밴쿠버에 온 지 한 삼 주? 이, 삼 주 됐을 때였어요. 근데 이제 학교에 갔다가 이제 룸메랑 먹을 아사이볼을 사가지고 이제 음 이제 집에 가야지 이러고 버스를 타러 가고 있었어요. 근데 my 지갑 is gone인 거예요. 그래서 어떡해 그래가지고 막 찾았어요. <clears throat> 지갑을 어디다 떨어뜨렸나 하고 어, 돌아다니던 길을 싹 다 뒤져봤는데 누가 훔쳐간 거예요. 훔쳐간 게 아니지. 주워간 거예요. 이미. 왜냐하면 다운타운은 노숙자분들이 진짜 많아가지고 진짜 조심해야 되거든요. 막 이렇게 와가지고 뺏어가진 않는데 뭔가를 떨어뜨린다? 그러면 없어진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아무튼 그랬는데 <clears throat> 제가 근데 이제 문제는 집에 갈 돈이 없는 거예요. 뭐 집에 가서 생각을 해봐야지 이래야 되는데 지갑이 없어졌으니까 집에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제가 그때 학교가 문을 닫지 않았다는 거를 생각을 해내가지고 학교에 갑니다. 근데 여기서 또 소름 돋는 점, 제가 그때 핸드폰 배터리가 일 퍼센트였어요. 그래서 막 핸드폰도 꺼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아, 나 진짜 교통비도 없는데 어, 막 핸드폰도 막 꺼지네 이래가지고 급하게 이제 다운타운 근처에 있던 제 학교의 캠퍼스를 이제 달려갑니다. 가서 핸드폰 충전을 하고 이제 좀 생각을 하다가 홈맘한테 전화를 했어요. 근데 제가 여기서 홈맘이, 제가 홈맘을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가 나오는데, 홈맘이 제가 진짜 이, 삼 주 된 거면 진짜 new잖아요. brand new잖아요. 근데 <laughs> 저보고 알아서 오라고. 네가 알아서 해결하라고 이렇게 하고 그냥 끊어버리신 거예요. 자기 밖이라서 뭐 어떻게 해줄 수가 없다. 알아서 해라. 네가 알아서 경찰한테 전화를 하든지 뭐 알아서 해라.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저는 이제 울면서 뭐 경찰한테 전화를 하라는 말을 했으니까 하셨으니까 어 여기 북미는 약간 다른가 이러고 <laughs> 경찰한테 전화를 했어요. 전화를 하니까 뭔가 아 진짜 막 찾아주겠다 이런 말은 아니었고 그냥 뭐 분실 신고가 들어오면 내가 너 전화번호로 전화를 해주겠다, 뭐 사건 등록만 해주겠다 이런 말이었어요. 그래서 사건 등록을 합니다. 근데 다운타운에서 잊어버린 거는 거의 안 돌아온다고 보시면 되는데 암튼간 <laughs> 그렇게 했고 이제 문제는 또 집에 못 돌아가는 거잖아요. 버스비도 없으니까. 그래서 막 울다가 그 위에 올라와가지고 선생님들한테 <laughs> 저 집에 돌아갈 돈이 없다, 지갑을 잊어버렸다 이래가지고 그 한 분이 저한테 교통비를 주셨어요. 그래서 덕분에 진짜 캐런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그때 완전 패닉이었어요. 진짜 어떡하지? 약간 이런 상태였어가지고 근데 그 패닉에서 저를 살려주신 분 정말 감사하고요. 근데 진짜 제가 캐나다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잊어버렸으니까 진짜 저는 완전 패닉했단 말이에요. 근데 다행인 거는 제가 그 지갑에 제가 저를 알아가지고 한국에서 중요한 그런 카드들, 뭐 주민등록증이나 교통카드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하나도 들고 다니지 않았었답니다. 그냥 여기에서 쓸 여기 교통카드랑 여기 체, 어, 그 외화 체크카드 그렇게만 갖고 다니고 있었어요. 돈을 이제 받고 버스를 타고 이제 집에 가고 있었는데 이제 취소 문자가 날라온 거예요. 제가 이제 학교에 가서 핸드폰을 키자마자 어, 그 제 계좌에 있는 돈을 다 옮겨버렸거든요. 근데 이제 결제 취소 문자가 나오는 거예요. 누가 제 카드를 쓴 거죠. 근데 이제 돈이 없, 그 계좌에는 이제 돈이 없으니까 못 쓴다는 문자가 날아왔는데 진짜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 사람이 무슨 하, 햄버거인가 뭔가를 먹으려고 했는데 제가 계좌를 다 옮겨버렸어요. 아무튼 컴패스 카드는 어, 컴패스 카드는 못 찾았지만 아무튼 뭐 제 신용카드를 잊어버린 건 아니니까 다행이죠. 신용카드 잊어버렸으면 진짜 그건 우는 걸로 해결이 되지도 않잖아요. 그래서 네, 아무튼 다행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신용카드 함부로 들고 다니지 마세요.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해결이 됐고, 이렇게 저는 학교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서 집에 잘 갔고, 그래서 그 다음은 어떻게 했냐면 제가 이제 외화 체크카드를 잊어버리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카드를 발급받게 됩니다. 저는 원래 여기서 은행이랑 엮일 일을 만들고 싶지 않았어요. <laughs> 왜냐하면 그거 집에 돌아갈 때 다 해지해야 되고 너무 귀찮으니까 그냥 안 하고 싶었는데, 제가 뭐 체크카드 잊어버렸으니까 뭐 별 수 있나요? 그래서 만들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만들어가지고 이제 지금까지 잘 쓰고 있죠. 근데 그때 당시에는 막 제가 여기서 돈을 벌 생각이 없었어서 신 넘버도 안 만들고 다 그냥 은행도 안 만들고 그러려고 그랬는데 어쩔 수 없이 이제 만들게 됐거든요. 근데 뭔가 그런 운명이라는 게 다 있나 봐요. 저 약간 운명론자거든요. 그런 게 다 있나 봐요. 다 쓰임이 있었다. <clears throat> 근데 제가 진짜 횡설수설 말한 것 같아서 와, 이거 편집이 어려울 것 같은데 어떡하죠? 근데 재밌었나요, 여러분? 저의 지갑썰. 근데 저 그 길거리에서 울었어요. 뭐 이, 삼 주 됐으면 친구도 없을 거 아니에요? 근데 홈맘이 그냥 아, 너 알아서 오라고, 나 바뀌어서 안 된다. <laughs> 그렇게 말하셔가지고 울었습니다. 길거리에서. 그래서 뭔가 한국이었으면 뭔가 대처가 딱딱 됐을 텐데 제가 이제 딱딱 대처를 못하니까 저 스스로도 되게 답답한 면이 있었고, 뭐 한국에서도 근데 지갑 잊어버려봤자 뭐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긴 하지만 아무튼 그런 그랬어요. 그때는 진짜 그때 당시에는 조금 슬펐어요. 근데 뭐 지금 잘 지내고 있으니까 또 제가 재미있는 썰이 있으면 말해볼게요. 지금은 기억나는 게 없습니다. 나중에 인터뷰 받던 썰? 그런 것도 풀어볼게요. <laughs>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제가 원래 회사가 사정이 안 좋아져서 주 사 일을 일을 주셨었거든요. 아, 근데 갑자기 이제 또 직원들이 나가면서 주 오 일을 준다는 거예요. 어, 굳이 그러실 필요까지는 없는데. 난 주 사 일을 하면서 놀고 싶은데 정말 일만 하다가 아! 일만 하다가 가는, 갈 것 같은 느낌이. 끝! 제 텀블러를 씻고 나가보겠습니다. 안녕. 오늘도 출근을 합니다. 십 분 정도 뒤에 버스가 온대요. 헉! 아, 큐티. 고양이 있어요. 이거 과자는 홈맘이 주신 건데 그 일하는데 가져가서 친구들이랑 먹으려고요. 난 배고프다고. I should buy black t-shirts. Because I don't have short. Yes. 저 졸리비를 먹으러 왔어요.
Saturday.
Saturday, I'm Friday. 퇴근을 했어요. 집에 갈 거예요.